코난을 좋아하시는 여러분들이라면 아마 이미 삼 주 전쯤에 개봉한 백만 달러의 펜타그램을 보고 오셨겠죠? 아마 그 영화를 보면서 재밌었던 부분이라던가 불만이었던 부분은 사람에 따라 다르겠지만 가장 충격을 받았다는 장면은 거의 다 비슷할 것 같습니다. 아마 극장판 마지막에 나왔던 쿠키 영상 부분이겠죠? 근데 개인적으로 저는 충격도 충격이지만 이렇게 되면 좀 설정 충돌이 일어난 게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면서 당장에 화제몰이 날 수 있겠지만 그닥 좋은 선택인 것 같다는 생각은 안 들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이번 극장판에 나왔던 쿠키 영상에 관련된 얘기들을 나눠보려고 합니다. 뭐 당연하겠지만 이 영상에는 코난 극장판 백만 달러의 펜타그램에 관련된 엄청난 스포일러가 들어가 있으니 영화 안 보신 분들은 뒤로 가시기를 누르기를 바라겠습니다. 일단 쿠키 영상을 비판하기 전에 쿠키 영상이 어떤 내용이 있는지부터 말을 해야겠죠. 쿠키 영상에서는 카즈하가 헤이지의 고백을 알아듣지 못한다거나 공명 형사와 야마토 형사 등 다음 극장판을 예상할 수 있게끔 해준 인물들의 대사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가장 하이라이트가 바로 극장판 내내 뿌려졌던 키드와 시니치는 왜 닮았는가 라는 것에 떡밥의 회수도 있었죠. 사실 시니치의 아빠인 쿠도 유사쿠와 키드의 아빠인 쿠로바 도이치는 쌍둥이였고 아버지 쪽이 도이치를 데리고 갔으며 어머니 쪽이 유사쿠를 데려간 설정을 잡았었습니다. 그래서 이 쿠키 영상을 보고 저뿐만이 아니라 제 구독자분들도 놀랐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놀란 건 놀란 거고 이거 좀 에바이 부분이 너무 많습니다. 우선 좀 뜯어보자면 일단 쿠로바 도이치는 팔 년 전에 공연하다 죽은 걸로 되어 있습니다. 근데 쿠키 영상에서 쿠도 유사쿠가 말하길 자신에게는 쌍둥이 형제가 있고 아내인 쿠도 유키코도 그 형을 만나봤을 거라는 식으로 말을 하죠. 그리고 쿠도 유사쿠와 쿠로바 도이치가 최근까지도 계속 메일을 주고받고 있다는 것 또한 나옵니다. 여기다가 쿠로바 도이치가 훔친 검을 유사쿠의 집에 전시 중인 사실도 나오는데 이렇게 되면 유사쿠는 도이치가 일대 괴도 키드인 걸 어느 정도 알고 있다고 봐야 됩니다. 자, 여기까지 봤을 때 쿠로바 도이치와 쿠도 유사쿠 두 쪽 모두에게 좀 문제가 생깁니다. 우선 도이치의 경우부터 보겠습니다. 도이치는 아마 자신의 쌍둥이 동생이 성공한 추리소설가라는 걸 알고 있었을 겁니다. 그리고 유사쿠가 경찰들과 함께 여러 사건들을 해결하고 있는 것도 가끔 연락을 하며 알고 있었을 테니 유사쿠가 경찰의 인맥에 있다는 것도 알고 있었겠죠. 그러니까 도이치는 이렇게 재력도 인맥도 있는 자신의 동생에게 자신의 아들인 쿠로바 카이토를 맡길 수 있었음에도 이런 방구도 하지 않고 그냥 자신의 아들을 방치해버립니다. 만약 자신의 아들을 동생에게 맡겼다면 카이토는 범죄자의 길로 안 들어갈 수 있었을 거고 유사쿠가 카이토에게 잘 말해주고 잘 대해줬다면 자신의 아버지가 죽었다는 상실감도 없이 자라났을 수도 있을 거죠. 이렇듯 원작 설정에서도 좀 문제가 생기는데 이번 극장판도 역시 이해가 안 가는 장면이 생겨납니다. 여기서 도이치는 카와조의 요시히사라는 경찰로 변장해서 코난과 헤이지에게 사건 해결을 위한 정보들을 흘려줍니다. 근데 극장판을 봤다면 아시겠지만 도이치는 이미 케이자부로의 보물이 매우 허황된 것들이라는 것을 이미 알고 있었죠. 그래서 만약 이 보물의 정체를 진범에게 밝혔다면 보물을 노리는 다른 자들에 의해 소동은 좀 있었을지라도 진범에 의해 벌어진 살인이라던가 목숨의 위협을 받는 일 같은 건 없었을 겁니다. 참고로 카이토는 진범 때문에 칼에 맞을 뻔했고 헤이지는 진범의 아들 때문에 비행기에서 떨어질 뻔했습니다. 여기다가 도이치 본인이 아들을 못 본 대신 아들을 대신 케어해줬던 나카모리 형사까지 총에 맞게 됐었죠. 그러니까 도이치가 판단만 잘했으면 자신의 아들이 위험에 처한 일은 없었을 거란 겁니다. 자, 여기다가 도이치 아내이자 쿠로바 카이토의 어머니 쿠로바 치카게도 좀 문제가 있습니다. 치카게는 자신의 아버지의 죽음으로 인해 심란한 아들을 두고 라스베가스로 떠나서는 아들 케어에 전혀 신경을 쓰지 않았습니다. 만약 치카게가 도이치의 생사를 몰랐다면 어느 정도 참작이 가능하지만 뭔가 치카게는 이미 도이치가 살아있다는 걸 알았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부모 사람들이 아들에게 고민거리를 주고는 방치해놓은 셈인 거죠. 좀 심하게 말하자면 이 쿠로바 부부는 카이토를 학대했다고도 볼 수 있는 겁니다. 이렇게 도이치와 유사쿠가 형제 관계가 되면 발생하는 도이치의 문제점을 봤고 이번엔 유사쿠의 문제점을 보겠습니다. 우선 유사쿠는 오랫동안 도이치와 만나지 않았다고 했지만 그 뛰어난 머리를 가지고도 과연 괴도키드가 자신의 형제인 쿠로바 도이치란 걸 몰랐을까요? 전혀 그럴 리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유사쿠는 자신이 쫓아다니는 괴도 일사일이가 자신의 형인 쿠로바 도이치란 걸 알았을 겁니다. 하지만 이 사실을 경찰에게 알리지 않고 사건 현장에서 괴도키드와 대결하는 걸 즐겨왔죠. 이렇듯 잡힐 듯 잡히지 않는 경찰과 탐정의 관계를 계속 유지해오며 뒤에서는 도이치가 훔쳐온 물건을 자신의 집에 전시를 해왔다는 겁니다. 이렇게 되어버리면 도이치와 유사쿠의 관계는 원래 유사쿠가 도이치를 잡으려고 하고 도이치는 유사쿠에게 잡히지 않게 최선을 다하는 라이벌 관계 같은 느낌이었는데 이렇게 사촌인 게 밝혀짐으로써 서로의 유흥을 위해서 서로 잡을 수 있지만 잡지 않는다거나 그냥 아무렇지 않게 도망갈 수 있었지만 아슬아슬하게 도망가는 척을 해주는 등 경찰들을 가지고 논 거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보면 도이치가 물건을 훔칠 때 유사쿠는 도이치가 잘 도망갈 수 있게 도와준 공범이라고도 볼 수 있는 거죠. 그리고 앞서 도이치가 자신의 아들인 카이토를 재력과 인맥이 다 갖추어진 유사쿠에게 맡겼어야 했는데 안 맡겨서 좀 문제가 생겨버렸다는 식으로 말을 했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안 맡겼다면 도이치의 문제만 있어야 하지만 유사쿠한테도 문제가 생겨버려요. 아시다시피 카이토는 아버지의 흔적을 쫓다가 결국엔 이대 괴도키드가 되어버렸죠. 그런데 이렇게 이대 괴도키드가 날뛰기 시작했다면 유사쿠는 뭔가 이상하다는 걸 눈치챘을 거고 이 이대 괴도키드가 자신의 형인 도이치가 아닌 도이치 아들인 쿠로바 카이토라는 걸 알았을 겁니다. 이렇게 되면 유사쿠는 자신의 조카가 어린 나이에 범죄 행각을 펼치기 시작했는데 그걸 막아주진 못할 망정 방관만 해버린 게 돼버렸습니다. 또한 결혼 생활을 거의 이십 년 동안 했음에도 유키코에게 자신에게 쌍둥이 형이 있다는 걸 말하지 않았다거나 자신의 아들에게도 사촌이 있다는 걸 말하지 않았다는 점, 그리고 유키코가 변장을 배웠던 사람이 자신의 형이었다는 걸 말하지 않았다는 것 등 문제가 되는 점이 너무 많아졌습니다. 이 모든 문제점들을 종합하면 원래 유사쿠는 신이치를 뛰어넘는 추리력을 가진 남자이자 에프비아이와 신이치를 도와 검은 조직에 대항하며 가끔씩은 경찰에게 협력하며 범죄를 소탕하는 절대 선의 인물이었는데 도이치와 형제였다는 것이 밝혀짐으로써 경찰들을 도와 범죄를 소탕하긴 하지만 자신의 핏줄과 연관되어 있다면 대충 수사를 하고 핏줄이 잡힐 것 같으면 일부러 놓아주는 등 공권력을 가지고 놀았고 가끔씩 그 핏줄이 훔쳐온 물건을 집에 전시하는 변태 범죄자가 돼버린 겁니다. 이렇게 도이치와 유사쿠가 형제가 돼버리면서 당사자인 둘의 이미지도 훼손됐지만 신이치와 카이토의 관계도 좀 어색해져 버립니다. 우선 이대 괴도키드인 카이토와 신이치가 처음 마주쳤을 때를 기억해보면 신이치는 시계탑을 훔치려는 도둑이 천막 안에 있다는 걸 알아차리고 그곳을 향해 총을 쐈습니다. 이걸 지금의 시점으로 해석해보면 사촌을 잡기 위해 사촌에게 총을 쏴버린 인간이 되어버린 거죠. 그래 이건 서로의 얼굴을 못 봤으니 그럴 수도 있다 치고 이로부터 꽤나 시간이 지난 칠흑의 미스테리 트레인 때의 시점으로 시간을 돌려보겠습니다. 그때 신이치는 이미 키드가 그 기차에 타고 있다는 걸 알고 있었고 키드에게 경찰에 신고 안 해줄 테니 자신을 도와달라고 말했었습니다. 그리고는 자신의 사촌인 키드를 총으로 위협하는 위험한 조직원을 독대하게 만들었고 폭탄이 가득 차있는 기차 칸으로 가게 만들었죠. 이게 이때는 키드가 친구 같은 존재였고 키드가 어떻게 잘 빠져나올 거란 걸 알고 있었기 때문에 이런 짓을 했겠지만 키드가 사촌인 게 밝혀지고 나서는 코난이 사촌을 협박하여 위험한 상황에 밀어넣은 정신병자가 되어버렸습니다. 이렇듯 쿠키 영상의 그 장면 하나 때문에 쿠로바 도이치와 치카게 부부는 아들을 방치해버린 아동 학대범들이 되어버렸고, 쿠도 유사쿠는 조카가 범죄자가 될 때까지 방임한 것에 더해 범죄자를 잡는 시늉만 하고 뒤에서는 그 범죄자가 보내온 작물을 챙기고 있었던 위선자가 돼버렸습니다. 거기다 플러스로 신이치는 자신의 사촌을 위험한 상황에 밀어넣는 미친놈이 되어버렸죠. 근데 이렇게 중요인물들을 핏줄로 엮여버리면서 생긴 문제는 이번이 처음이 아닙니다. 원작에서 에프비아이 최고의 수사관 아카이 슈이치와 하이바라 아이의 언니이자 검은 조직에 의해 죽음을 맞이한 미야노 아케미의 관계도 이 핏줄로 엮는 것에 의해 피해를 본 관계였죠. 이 커플에 대해 간단하게만 말해드리자면 아카이 슈이치는 검은 조직에서 스파이 짓을 하기 위해 조직의 관계자였던 미야노 아케미에게 접근했고 둘은 사귀게 됩니다. 처음엔 목적이시 아케미를 사귀었던 슈이치였지만 시간이 지나며 진짜로 아케미를 사랑하게 됐죠. 그러다 슈이치는 조직을 떠나게 됐고 아케미에게 모든 진실을 말하려고 했지만 아케미는 사실 슈이치의 모든 비밀을 알고 슈이치를 만난 것이었습니다. 슈이치는 자신의 목적을 알고도 자신에게 잘해준 아케미에게 더 가슴이 미어지게 됐고 자신이 에프비아이에 복귀한 다음 반드시 아케미를 구해줘야겠다고 마음먹습니다. 하지만 아케미는 조직에 의해 죽임을 당했고 죽임을 당하기 전 슈이치에게 문자를 보내놓기도 했었죠. 항상 차가워 보였던 슈이치도 그 문자 하나만큼은 지우지 못하고 아련하게 보고 있기도 했습니다. 이렇듯 슈이치와 아케미 커플은 정말 아련한 커플이었는데 갑자기 원작에서 하이바라 아이가 아카이 슈이치의 엄마인 메리세라와 혈연관계였다는 것이 밝혀지며 이 커플도 문제가 생겨버립니다. 알다시피 미야노 아케미는 하이바라 아이의 친언니이고 메리세라는 아카이 슈이치의 엄마입니다. 이때 하이바라 아이와 메리세라가 고모랑 조카관계 그런 느낌이니까 미야노 아케미와 아카이 슈이치는 사촌관계가 되어버린 거죠. 물론 뭐 일본에서는 사촌끼리 사귀는 경우가 있긴 하다던데 그게 흔한 상황은 아니지 않습니까? 심지어 그 사촌의 얼굴도 모르고는 이용해 먹으려다가 결국 진짜 사랑을 느껴버렸고 그 사촌이 죽은 다음에도 잊지 못하는 그런 상황이 절대로 흔하진 않잖아요. 그러니까 이 억지 혈연관계 떡밥 때문에 아련한 커플의 이야기도 사촌끼리 사귄 근친의 이야기가 되어버린 겁니다. 이렇듯 아마 코난 라이트 팬분들이나 코난 잘 안 보시는 분들은 유사쿠와 일대 괴도키드가 형제였다는 소식에 환호했겠지만 좀 코난을 많이 보신 분들 입장에선 아니 또 사촌관계야? 이러면서 경악을 했을 겁니다. 솔직히 이렇게 돼버리니까 뭔가 나카모리 경부랑 모리코고로도 사실 숨겨진 형제 사이였고 란과 아오코도 사촌이었으며 알고 보니 반장님과 박사님도 형제였다 라는 사실까지 나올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흥미 끄는 것도 좋긴 하지만 개인적으로 이제 기존 캐릭터들을 혈연으로 엮는 건 좀 자제했으면 좋겠습니다. 뭔가 쿠키 영상을 좋게 본 사람들이 많을 것 같아서 이렇게 비판적으로 영상을 만드는 게 좀 조심스럽긴 합니다. 그래도 그냥 넘어가긴 좀 그래서 이렇게 영상으로 만들어보긴 했는데 공감해주신 분들은 공감해주실 것 같고 안 좋게 보실 분들은 비판을 하실 것 같습니다. 다양한 의견 다 들어볼 테니까 댓글로 의견 나눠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네요. 오늘도 이런 영상 봐주셔서 너무 고맙고 전 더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